혹시 사천팔백삼십오 검은색 차주분 되시나요?
네, 제 차가 맞는데 누구시죠?
아, 다름이 아니라 저는 이 동네에서 길고양이를 보살피고 있는 사람인데요. 그쪽이 주차해 놓은 곳이 이 주변 고양이들 밥 먹는 곳이라서요. 못 보던 차가 있어서 그런가 아이들이 무서워서 밥 먹으러 오질 않는 것 같은데 차 좀 빼서 다른 곳에 주차해 주시겠어요?
아니, 지금 새벽 두 시 반인데 무슨 이 시간에 차를 빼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자리 구청에 신고하고 매달 돈 내는 지정주차장이거든요.
아, 이번에 이 동네로 이사 오셨구나. 그래서 저희 동네 규칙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예전부터 동네 주민분들이 그 자리는 항상 비워주셨어요. 길고양이들이 그 자리에서 밥도 먹고 겨울에는 제가 집도 만들어주거든요. 귀찮으시겠지만 협조 좀 해주세요.
아니요, 저는 그럴 생각 없습니다. 새벽 두 시가 넘었는데 이런 연락 받는 것도 정말 불쾌하고요. 제가 주차비 내고 허가받아서 쓰는 자리니까 옮겨드릴 이유는 없습니다. 게다가 이 시간에 저보고 대체 어디에 주차를 하란 말씀이세요?
그건 제가 상관할 바가 아니죠. 능력이 없으면 차를 끌고 다니질 마시던가. 그쪽이 이 동네 처음이라서 분위기 파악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동네 주민들이 전부 제 이야기에 동의하고 계세요. 불쌍한 고양이들을 아껴주고 보호해야지. 아저씨 혼자만 사는 세상입니까?
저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출근해야 하는 사람이에요. 제발 더 이상 이 문제로 전화하거나 연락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젊은 사람인 것 같은데 마음씨 그렇게 쓰면 벌받아. 고양이도 사람도 다 같이 더불어서 사는 세상인데 내가 다시 한번 좋은 말로 부탁할 테니까 내일부터는 다른 곳에 주차해줘요.
저는 평범한 회사를 다니며 일을 하는 삼십 대 중반의 직장인입니다. 얼마 전 회사를 옮기게 되면서 이 동네로 이사를 오게 되었는데 첫날 밤부터 이상한 일에 휘말리게 되어 지금도 어안이 벙벙하네요. 일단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저도 강아지, 고양이 예뻐하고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본가에는 부모님이 키우는 열한 살 된 푸들도 있고 저도 생활 여건이 되고 좋은 집에 산다면 강아지를 한 마리 키워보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아직 결혼도 안 해서 혼자 살고 있고 아침 일찍 회사에 출근해서 늦게 퇴근하는 날이 많기 때문에 강아지던 고양이던 동물은 키울 생각조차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나라에서 지정하는 제대로 된 주차 장소에 비용까지 지불해가며 주차를 해놨었기 때문에 그때까지만 해도 웬 이상한 아줌마가 헛소리를 하는 거라 생각하고 말았어요.
젊은 총각, 내가 여기에 주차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총각 때문에 이 동네 고양이들이 마음 편하게 밥을 못 먹는다니까?
아, 진짜 또 그러시네. 그 자리는 제가 제대로 등록하고 월 주차 비용까지 지불한 제 자리예요. 왜 아주머니께서 주차를 하라 마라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출근해야 하는 사람인데 제발 새벽에 연락 좀 하지 마세요.
아니, 내가 이 시간에 아가들 밥 주러 나오니까 그런 거죠. 주차 좀 다른 데다 해달라는 말이 어려워요. 나 같으면 귀찮아서라도 내 부탁 들어주겠네. 저 아래쪽 공원 가면 주차할 자리도 많은데 왜 꼭 여기에 주차하는 거예요?
제 집이 여기니까 그렇죠. 언덕 밑에 공원까지 걸어가려면 십오 분 걸리는데 왜 제 집 앞 놔두고 제가 거기까지 걸어 다녀야 합니까?
진짜 젊은 사람이 말을 너무 싸가지 없게 하시네. 왜 그 자리가 지금까지 비어 있었는지 생각 안 해봤어요? 나중에 딴소리해도 나는 모르는 일이니까 알아서 하세요.
아 됐고 제발 잠 좀 자게 새벽에 연락하지 마세요. 그때는 길고양이 밥 주는 동네 아주머니가 괜히 저한테 시비를 건다고 생각했었고 아무리 협박해봐야 무슨 일이 일어나겠나 싶었죠. 하지만 그로부터 일주일쯤 지났을 때 저는 아줌마가 이야기했던 것이 뭔지 바로 알게 되었습니다. 아줌마, 왜 자꾸 제 차 위에서 고양이들 밥을 주는 거예요? 길고양이들이 전부 제 차 위에 올라가 있잖아요.
그럼 애들 밥 먹는 자리에 차를 자꾸 대놓는데 고양이들은 어디서 밥을 먹으라고 그래? 애들이 착해서 밥만 먹고 가니까 총각이 이해 좀 해줘. 그게 싫으면 차를 다른 곳으로 옮기면 될 거 아니야?
이거 보세요. 고양이들이 차 위로 올라가려고 전부 스크래치 내놨잖아요. 여기저기 전부 발톱 자국인데 이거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아니, 그걸 왜 나한테 그래? 그쪽이 먼저 고양이들 밥 먹는 장소를 침범하니까 어쩔 수 없는 일인 거지. 게다가 걔네들이 얼마나 착한 아이들인데. 그런 손톱 자국은 이 동네 고양이가 아니라 옆 동네 다른 애들 짓일 거야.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길고양이가 다 똑같은 길고양이지. 이 동네 애들, 저 동네 애들이 다르답니까? 저 진짜 더는 못 참겠으니까 당장 고양이 밥 다른 곳에서 주세요.
총각이 이제 이사 와서 뭘 잘 모르나 본데? 내가 이 자리에서만 십 년째 애들 밥을 챙겨주고 있는 사람이야. 가려면 총각이 가야지. 왜 나보고 가라 말아야?
진짜 말이 안 통하는 아줌마네. 고양이 때문에 내가 직접 피해를 봤다니까요. 구청이나 경찰에 신고할 테니까 그렇게 하세요.
신고? 어디 한번 총각 맘대로 해봐. 지금까지 신고한 사람이 없을 줄 알고? 고양이들한테 털끝 하나라도 건드려만 봐. 나도 고양이 카페 회원들이랑 동물보호협회에 바로 신고해버릴 거니까. 누가 이기는지 한번 해보자고.
아줌마, 사람이 더 중요하지 고양이가 더 중요해요.
나는 당신 같은 인정머리 없는 사람 수십 명, 수백 명보다 착한 고양이들이 훨씬 중요한 사람이야. 어디 한번 해보고 싶으면 얼마든지 해봐.
그 뒤로는 정말 지옥 같은 나날이 이어졌습니다. 제 주차 자리에는 항상 길고양이들 밥그릇과 물그릇이 있었고 억지로 피해서 주차를 해놓으면 밤새 고양이들이 차 위에 올라가서 싸우고 노느라고 제 차에는 수많은 스크래치들과 고양이 분비물로 엉망이 되어 있었습니다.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다가 몇 번 멀리 떨어진 공원에 차를 대고 걸어온 적도 있었는데 저희 집이 언덕 중턱에 있기 때문에 힘들게 퇴근하고 집에 돌아와서 마음 편히 쉬지도 못하니 짜증이 절로 나더라고요. 그렇다고 차 수리비를 그 아줌마에게 청구할 수도 없고 저 혼자서 마음고생만 하고 있었는데 그러던 중 얼마 전 사고가 나게 되었어요.
요즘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제가 늦게 퇴근하고 돌아오면 길고양이들이 제 차 본네트 안에 들어가서 잠을 자는 것 같더라고요. 당시에는 그 사실을 전혀 몰랐고 새벽에 출근하려고 차에 시동을 걸었는데 이상한 소리와 함께 차 시동이 꺼져버렸고 혹시나 하는 생각에 본네트를 열어보니 그 안에 고양이 한 마리가 낑겨서 세상을 떠나 있었습니다. 마음은 아프지만 저도 출근해야 하는 상황에서 이대로 차에 시동도 걸 수 없었기 때문에 보험을 부르고 견인업체를 불러서 카센터로 차를 이동시켰어요. 그 와중에 동네 골목에 견인차가 들어오고 시끄러워지니까 하필이면 길고양이 밥 주고 있던 아줌마도 뛰어나와서 그 모든 광경을 지켜보고 울고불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저보고 살려내라고 욕도 하고 제 멱살까지 잡았지만 그 상황에서 뭐라 할 수 없어서 미안하다 사과하고 출근하기 위해 자리를 피했어요.
어떻게 보상할 거야? 내 아이 살려내. 전부 당신 때문이야. 경찰에 신고할 거고 동물보호협회랑 전부 연락해서 당신 고소하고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일단 상황이 이렇게 된 건 저도 잘못이 있는데 애초에 아주머니가 내 차 근처에서 밥을 안 줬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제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 왜 신고를 당해야 해요?
싸가지만 없는 줄 알았는데 진짜 말하는 것 좀 봐. 너 내가 절대 가만두지 않을 거야. 기자한테도 연락하고 운동내방내 소문내서 얼굴도 못 들고 다니게 만들 테니까 각오 단단히 하고 있어.
저도 미안한 마음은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미 사고가 나버린 걸 제가 여기서 어떻게 하란 말이에요?
너 때문에 내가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으니까 제대로 피해 보상하지 않으면 절대 그냥 안 넘어가. 합의금으로 천만 원은 받아야겠어.
천만 원이요? 제가 아줌마를 차로 치어도 그 정도 합의금은 안 나와요. 정신 차리시고 제가 십만 원 드릴 테니까 이 정도에서 넘어가시죠.
십만 원? 너 지금 누굴 거지로 알아? 내가 한 달에 고양이 사료값으로 쓰는 돈만 이십만 원이 넘어.
그럼 제가 고양이 한 달치 사료값 드린다고 생각하고 이십만 원 드릴게요. 이 정도에서 그냥 합의하고 끝내시죠.
원래는 절대 그 정도에서 안 끝나는데 같은 동네 주민이니까 봐주는 거야. 앞으로 차 시동 걸기 전에 조심 좀 하라고.
알겠어요. 오늘 저녁에 퇴근하고 만나서 현금 드릴 테니까 합의서 한 장 써주세요.
합의서는 무슨 합의서야? 돈만 내 계좌로 보내면 그만이지.
그래도 나중에 무슨 딴소리 하실 수도 있으니까 합의서 한 장 써주세요.
알겠어. 뭐 어려운 일도 아니고.
저는 그날 저녁에 아줌마를 만나서 현금 이십만 원을 주고 아줌마 소유의 고양이에 대한 배상 책임을 끝낸다는 합의서를 작성했습니다. 아침까지만 해도 고양이 살려내라고 울고불고 하던 아줌마가 어느새 현금 앞에서 싱글벙글 웃으며 많이 놀랐냐고 앞으로는 조심하라는 덕담까지 저한테 해주더라고요. 진짜 웃긴 사람이었고 별로 상대할 가치도 없는 사람이지만 제가 순순히 합의금을 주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아줌마, 제 차 수리비 백만 원 나왔대요. 언제까지 보내주실 수 있나요?
그게 무슨 소리야? 그쪽 차 수리비를 내가 왜 내줘?
아줌마 고양이 때문에 내 차가 고장났으니까 수리비는 고양이 주인이 줘야죠.
당신 정신 나갔어? 길고양이 때문에 사고 났으면서 왜 나한테 돈을 달래?
합의서 쓴 거 잊으셨어요? 거기에 분명히 아줌마 소유 고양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수리비 백만 원 언제까지 주실 거예요? 참고로 저는 아는 형님이 법률사무소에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당장에라도 바로 고소할 수 있어요.
아니, 이웃끼리 무슨 이런 일로 고소를 해? 내가 그냥 합의금 받은 거 돌려줄 테니까 없던 일로 하자고.
아니요. 합의금은 합의금이고 제 수리비는 수리비죠. 백만 원 언제까지 보내주실 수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총각 대체 왜 그래 나한테? 나 불쌍한 사람이야. 혼자 살면서 동네에서 고양이 밥이나 주고 근근히 먹고 산단 말이야. 백만 원이면 고양이들 반년치 사료값인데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
제가 그런 것까지 신경 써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 고양이가 아줌마 고양이라는 증거도 있으니 수리비 보내지 않으시면 저는 내일 바로 고소하러 가겠습니다.
그럼 오십만 원으로 안 될까? 솔직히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그쪽도 약간의 책임은 있으니까.
그럼 오십만 원만 보내세요. 그리고 앞으로 다시는 제 차 주변에 고양이 밥그릇 설치하지 말아주세요. 사람들한테 피해 안 가게 공터에서 주시면 될 거 아니에요?
알겠어, 알겠어. 내가 다른 곳에서 밥 줄 테니까 오십만 원으로 끝내. 지금 바로 돈 보낼 테니까 계좌번호 불러줘요.
그 전까지 기세등등하게 난리치던 아줌마가 고소한다는 소리 한마디에 꼼짝 못하고 저한테 수리비 오십만 원을 보내주었어요. 사실 제 차 수리비가 백만 원까지는 아니고 청소 비용이랑 다 해서 오십만 원 정도였는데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려고요. 그날 이후로 정말 고양이 밥 주는 장소를 바꿨는지 제 차 주변에서 길고양이의 흔적이 보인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제야 맘 편하게 지낼 수 있어서 하루하루 평화롭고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